자, 여러분, 지금 말씀드릴 영상은요, 집안에 50원짜리 한 개든 세 개든 집안 여기에 두면 정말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굳이 돈이 많이 안 들어가는 개운법을 소개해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풍수 개운템 비싼 거는 몇백만 한 것도 있고 수없이 많은 그런 금액을 내야 되는 것도 있는데, 만약에 본인의 사주에 부족한 기운을 보충해주는 그런 풍수 개운템을 집안에 두시면 정말 좋지만, 그것이 아니고 만약에 나는 화기운이 정말 많은데 말상을 드리거나 호랑이 그림을 드리거나 그러면 정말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굳이 돈이 많이 안 들어가지만 실제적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는 이런 풍수 개운템들을 집안에 두시고 활용하시면서 복을 받을 수 있게끔 제가 준비해 보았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 실천해 보시면 되고요. 자, 바로 말씀드리면 이 50원짜리 동전을요, 한 개나 아니면 세 개를 구합니다. 깨끗할수록 좋겠지만요, 조금 낙서가 되어 있거나 오래돼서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50원짜리가 한 개나 세 개 정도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두면 좋은 장소는요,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을 열어서 만약에 빨간색 신발이 있다, 그 안에 두시거나 그 바로 옆에 두시면 좋다 할 수 있는데, 빨간색 신발 없으시다 그러면 그냥 만만한데 하지만 구석에 두시지 마시고 중앙쯤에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동전 개운법은 지폐 개운법이나 소주 개운법, 생수 개운법과 섞어서 같이 하셔도 됩니다. 기간은요, 양력 6월 5일부터 7월 6일 전까지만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고, 7월 6일이 지나면요 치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재위라 그래서 재물을 올려주는 그런 방위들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요, 자주 메고 다니시는 가방 있으실 겁니다. 맞죠? 그 가방 있으시면요, 가방 안에 한 개나 세 개를 놓고 다니시면 되는데, 놓고 다니실 때는 검은색 봉지 있잖아요. 얇은 거. 검은색 봉지에다가 동전을 꼭 싸맨 다음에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고요. 택 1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장소에 모두 다 둘 필요 없고 그 중에서 마음이 끌리시는 곳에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집안의 가장 고가의 가구라든지 아니면 내가 좀 아끼는 그런 전자제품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거기 제일 위에 올려둡니다. 예를 들어서 전자레인지가 있다. 전자레인지 위에 정중앙에 그냥 올려두시면 이 50원짜리가요, 힘을 발휘한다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집안 정중앙을 기준으로 남서쪽이든 아니면 남동쪽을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뭐 만원짜리 지폐가 있다. 그 위에 한 개든 세 개든 같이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이 50원짜리를 올려둘 때는요, 탑을 쌓는 것처럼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런 식으로 탑을 쌓는 모양처럼 올려두셔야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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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게 두시면 안 되고요. 그림이 하늘로 향하게 올라가게 두셔야 됩니다. 그렇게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고, 실제로 이 동전을 집안에 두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복이 들어왔다, 아니면 이 동전으로 인해서 뭐 운이 좋아졌다, 지폐로 인해서 운이 좋아졌다, 그런 사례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는 개운법을 찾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 개운법을 마음에 드신다면 실천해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갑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주 메고 다니시는 가방이라든지 혹은 내가 가장 아끼는 옷이 있잖아요. 가장 아끼는 옷이 있으시면 검은색 봉지에 싸서 한 개든 세 개든 그 안주머니든 주머니에 잘 넣어 두시면 정말 양력 6월달에는 좋은 기운이 올 수 있고요. 근데 이런 분들 계세요. 만약에 아니 무슨 50원짜리 뭐 동전 하나 둔다고 운이 좋아지겠어 이런 식으로 의심이 들거나 별로 안 끌린 분들 하지 마세요. 왜냐면 내가 이것을 정말 하고 싶다, 내가 이것을 꼭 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런 마음이 들지 않으면 하지 마세요. 그래서 마음이 끌리시는 분들만 해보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정말 입증이 되고 아니면 많은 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그런 개운템들을 많이 두고 올 테니까 마음이 끌리신 분들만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매주 주말마다 미신의왕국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거기에 오시면 많은 정보들을 들어가실 수 있고, 내 사주에는 뭐 50원짜리 지폐가 도움되냐, 아니면 뭐 100원짜리 지폐 도움되냐, 100원짜리 개보 도움되냐, 그런 식으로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마음이 끌리시는 분들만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